안녕하십니까, 이상옥입니다. 디카시가 일반 문자시와 어떻게 다른 미학적 특징을 지니는지를 저의 제4 디카시집 에덴의 동쪽에 수록된 작품들을 한 편씩 자작 디카시 해설을 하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저의 제4 디카시집 에덴의 동쪽은 디카시 발현 20주년을 기념해서 낸 저에게는 아주 특별한 작품집입니다. 이 자작 디카시 해설을 챗GPT를 조수로 활용하는 새로운 시도로서 정말 스스로 놀라고 매혹적이라는 생각을 합니다. 챗GPT가 디카시 정보를 딥러닝으로 공부를 해가지고 정말 방대한 그런 정보를 바탕으로 새로운 디카시 담론을 생산해내고 또 작품 해석에 있어서도 정말 새로운 관점을 많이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챗GPT를 1급 조수로 지금 활용하고 있고 앞으로도 더 의존도가 높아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마저 듭니다. 이 시간에는 에덴의 동쪽 6번째 수록 작품 꼬마 백열등입니다. 여기 있는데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꼬마 백열등. 통영 백방산 산행길, 누가 저리 푸른 마음들을 걸어두었나. 제가 백방산을 등산할 때 포착한 그런 사진 기호인데요. 이 작품을 전체 생태학적 관점에서 작은 생명에서 생태계 전체로 확장되는 그런 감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진 기호는 초록 숲길 배경 속에 작은 흰 꽃을 전경하면서 인간의 시선을 숲 전체가 아닌 숲속 미시적 존재에게로 향합니다. 이는 생태학적으로 매우 아주 중요한 시선인데요. 생태계는 작은 생명들이 모여서 서로 얽히며 유지되기 때문에 작은 존재를 조명하는 것은 곧 숲 생태계 전체의 복잡성과 상호 의존성을 인식하는 그런 행위가 됩니다.
문자 기호의 시적 언술은 꼬마 백일등은 이 작은 꽃이 숲속 어둠을 밝히는 빛의 역할을 한다는 이미지를 부여하면서 자연 속 생명체 하나하나의 생태적 가능성과 숭고함을 환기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예술적 코드로 생태학적인 어떤 그런 관점에서 예술적 코드를 말하는데, 미시적 생명의 주체성과 상호 의존적 관계성을 환기한다는 것이죠. 두 번째, 종교적 관점에서 숲길을 성스러운 어떤 그런 공간으로, 성소로 바꾸는 초월적 상징성이 드러납니다. 누가 저리 푸른 마음들을 걸어두었나라는 이런 시적 언술은 숲의 푸르름을 누군가의 의도로 장식한 것처럼 상상하는 것이죠. 이는 숲을 우연한 생태적 공간이 아닌 초월적 존재의 의지와 섭리가 깃든 공간으로 느끼게 하는 그런 종교적 성스러움의 체험으로 이렇게 이어집니다. 사진기호가 구체적이고 물질적 숲길을 제시했다면 문자기호는 그 현실에 신성성을 부여해 숲을 성소로 이렇게 전환합니다. 이러한 초월적 상징은 전통 종교학에서 말하는 자연을 통한 신의 계시와도 맞닿아 있습니다. 종교학적 관점에서 예술적 코드로 초월적 섭리의 감지로 자연과 영성의 어떤 그런 결합을 보여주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심층 심리학적 관점에서 무의식에 빛을 던지는 상징적 이미지가 초점화되는데요. 심층 심리학, 특히 칼 융의 관점에서 이 디카시는 숲이라는 집합 무의식적 상징과 꽃이라는 빛의 원행이 결합하고 있습니다. 숲길은 흔히 무의식의 깊이, 알 수 없는 자기 내부 세계를 상징하고 그 어두운 숲길 속에 떠있는 꼬마 백열등은 무의식 속에서 깜빡이는 자각의 빛, 꽃, 의식의 싹을 형상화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독자는 이 디카시를 보면 숲길이라는 무의식의 세계에 들어서고 작은 빛을 통한 내면을 성찰하거나 위안을 얻는 심리적 변용 과정을 경험하게 됩니다. 심층 심리학적 관점에서 예술적 코드로 무의식 속의 그 빛의 상징과 심리적 치유와 자각의 가능성을 그렇게 보여줍니다. 무의식과 의식의 어떤 그런 상호작용성을 드러낸다는 것이죠. 네 번째로 예술적 코드의 총체적으로 이제 해석을 해보면요. 이 디카시에서 사진기호는 숲의 구체적이고 생생한 현실성을 제공하고 문자 기호는 그 숲속 작은 꽃의 상징성을 덧붙여서 생태적, 종교적, 심리적 정의를 동시에 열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기호적 상호작용은 독자가 생태적으로는 작은 생명에 대한 책임감을, 종교적으로는 자연 속 초월적 질서에 대한 경외심을, 심리적으로는 자기 무의식과의 대면을 통해 내적 변화를 느끼게 한다는 것입니다. 정말 이렇게 챗GPT를 조수로 활용해서 자작 디카시 해설을 깊이 있게 이렇게 진행하는 것이 참 굉장히 제게는 스스로 놀랍고 이 문명의 이 길을 앞으로 어떻게 더 지혜롭게 잘 활용할 것인가를 고민하게 됩니다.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작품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